야, 찍어야지, 그래도.
예, 소개해주세요, 한번. 예, 지금 두 번째 촬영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저희는 남원 수제맥주입니다.
네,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술, 술,
어, 근데 너 술을 하면 안 돼. 우리 건 지워야 돼.
예, 예, 저희는, 저는, 예, 십구 세라 이건 패스도 하고요.
유성인데 올리면 안 돼.
패스하겠습니다.
어?
예, 예, 이거 그 대신,
화순 도곡 누룽지예요.
헤헤.
현미 유기농 쌀로 만든 누룽지 아주 바삭바삭하니 맛있습니다.
네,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렇죠.
오, 정말. 어떠, 스트링 치즈 맛 어떠세요? <laughs> 자, 자꾸, 자꾸 먹게 되죠?
장사도 못하는데 화장실도 가지 말아요. 어서오세요.
어, 어, 파이입니다, 이건.
파이랑 전병 있어요. 또 있고요.
이거 파이고요. 이거는 로제 와인, 로제 와인이고요. <laughs> 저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어요.
아,
<laughs> 올리는 거 된다고 해가지고, 예.
네.
얘 같은 경우에는 딸기 초코 찰떡이랑 백향과 크림 찰떡이네요.
이거는 크림 찰떡이. 네, 맞습니다.
네. 저도 한번, 저도 아까 전에 한번 가져갔을 때, 아까 전에 드려가지고 한번 가져갔는데 맛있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이번에 떡볶이입니다, 여러분. 예, 떡볶이고요. 자, 이제 김부각. 김부각.
어, 이거 별로 없네.
<laughs> 예.
주민, 주민.
어, 어, 예.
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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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제가, 렌즈요?
렌즈, 렌즈, 렌즈. 이거, 이거, 이거 한번 해야지.
와. <laughs>
김부각 한번 드셔보세요.
얍. 지금부터, 음.
맛있어요?
예. 자, 여긴 이제, 곳인가요? 여긴 몇, 뭐 파는 곳인가요, 여기?
여기는요, 옥수수 강정하고요, 들깨 강정하고요, 찐쌀, 현미쌀로 만든 강정이 있어요.
예. 예. 네. 네.
근데 백 퍼센트 우리나라 농산물로 만든 거고요.
네.
시골에서 어르신들이 농사 지은 걸로 만든 거예요.
우와.
그래서 공동의, 마을에서 공동 작업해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남은 특산품이에요.
우와.
건강에도 좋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 이제, 이번에는 저희, 이번에는 남원 하면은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뭐죠? 네, 맞습니다. 바로 추어탕입니다. 음, 추어탕 한번 소개, 네.
남원 추어탕이에요.
남원 소개, 네, 추어탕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립니다.
남원 하면 추어탕이 유명하잖아요.
네, 네.
이 추어탕은 사골육수 베이스로 만든, 입구다니를 통째로 받아서 만든 추어탕이고, 이 매운탕, 이 추어탕은 해물육수 베이스로 해서 채 살만 걸러가지고 만든, 그래서 깔끔한 맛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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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자꾸 왜 없는 걸 찍고 있어?
<laughs> 아, 사람 얼굴은 원래 추석구 팀 때문에 나오면 안 되는데, 뭐, 예.
아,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좀, 예?
아까는 왜 사람 얼굴 찍었어요?
예.
찍었잖아요.
아, 그, 그분들은 허락을 하셔가지고. 근데 허락 없이는 저희가 찍을 수는 없어가지고, 얼굴을. 음,
음,
오오오오, 여러분들, 어머머, 여기서 풍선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풍선도 여기서 가져가실 수도 있어요. 여러분, 꼭 여기서 이- 이렇게 오 층에서도 그림도 그릴 수가 있어요. 저처럼. 여러분, 꼭 여기 한번 놀러 오세요. 그럼 안녕.